삼재의 장점도 있어요. 그래서 삼재를 잘 솔직히 활용하자면은 문서운이 강하다는 거. 삼재 때 뭐 지닌 문서는 깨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삼재 때는 문서를 지닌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. 안녕하십니까, 만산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오늘 복장이 또 다르시네.
어우, 예.
오늘 어떤
오늘은 조금 럭셔리. 네. 댄스 타임. 뭐.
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저 오늘은 우리 또 많은 사람들이 정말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삼재.
<laughs> 네. 네. 음. 네.
그 삼재 띠에게 필요한 비방법이 있을까요?
삼재띠한테 뭐 좋은 비방도 있고 나쁜 비방도 있는데요. 일단 삼재라는 거는 의미 자체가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.
오.
삼재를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고요. 삼재의 장점도 있어요. 그래서 삼재를 잘 뭐 솔직히 활용하자면은 문서운이 강하다는 거. 그래서 삼재 때 뭐 지닌 문서는 깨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삼재 때는 문서를 지닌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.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삼재 때 겸손해야 된다는 게 가장 주제가 가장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삼재 때 웬만하면 일을 벌리거나 확장하기보다는 조금 알차게 살아라 이런 의미가 더 커요. 음.
음, 어, 그럼 어떻게 보면은 문서를 하나 이렇게 짚는 것도 비방이네요.
근데 비방인데 이제 뭐 문서를 무조건 뭐 확장해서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뭐 자기가 집을 만약에 한 번도 지녀본 적이 없다면은 뭐 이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살 집 정도의 문서, 문서를 갖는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.
어, 그리고 좀 띠별로 이렇게 삼재의 기운을 그럼 막는 비방법도 조금 다를까요?
그러니까 만약에 뭐 돼지띠, 만약에 돼지띠, 뭐 양띠, 뭐 토끼띠 같은 경우는 어 뭐 비방으로 봤을 때 어, 이분들은 뭐 제가 볼 때는 뭐 식사를 만약에 하시러 간다면 약간 조금 밝은 곳에서 식사하시면 좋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삼재 동안에는 조금 이렇게 집에서 식사를 혼자 하시지 않는 걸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음. 아, 혼밥보다는 조금,
어, 혼자서 혼밥하는 것보다는 뭐 조금 뷔페라든가 조금 밝은 곳에 가서 식사하시는 게 좋고요. 또 뭐 반찬 한 가지보다는 여러 가지 반찬, 뭐 한 오 첩 이상의 반찬을 드시면 운이 좀 개운이 될 거예요.
오.
네. 조금 갖춰 먹는다. 밥을 조금 빈곤하게 먹거나 조금 부실하게 챙기지 마시고 조금 갖춰서 먹어라. 이런 의미가 있어요.
어, 근데 이런 의미가 있는 게 조금 어떻게 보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?
어, 그러니까 양곡을 내가 만약에 먹을 때 대접받고 먹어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남만 챙기지 말고 나 자신을 위해서 나를 조금 위해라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.
음.
네.
아.
음.
어, 그리고 조금 더 간단한 비방도 있을까요?
어, 조금 더 간단한 비방으로 보자면은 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절 같은데 만약에 사찰이나 아니면은 뭐 본인들이 갖고 있는 종교가 있다면, 어, 갔을 때 조금 보시야 할 때 그 숫자 개념으로 봤을 때, 어, 천 원짜리 같은 경우는 세 장, 뭐 오천 원짜리 같은 경우는 두 장, 뭐 만 원짜리 같은 경우는 다섯 장 정도 보시하시면 좋아요.
그 정도 보시를 하시면은 소원 성취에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.
음, 또 뭐 그 외에 이제 뭐 풀이라든지 부적이라든지 이런 방법들도 조금 다양하게 있잖아요.
음. 음, 뭐 돼지띠, 양띠, 토끼띠 같은 경우는 남쪽에 뭐 부적을 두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부적을 지니실 때 남쪽 방향에다 두시는 게 좋아요. 네.
오.
<laughs> 그리고, 어, 만약에 술을 만약에 뭐, 뭐 소주 비방법으로 요새 소주 개운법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남쪽에다가 소주잔 놓는 거 좋거든요. 그렇게 놓으시면 비방으로 좋아요. 네.
맞습니다. 이렇게 선생님께서 다양한 방법을 말씀, 말씀해 주셨지만 사람마다 또 다 다르다 보니까 정확한 방법은 선생님에게 따로 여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네. 음. 네네.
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죠.
어, 뭐, 지금 뭐 돼지띠하고 양띠하고 토끼띠 같은 약간 순한 편에 속하는 동물이기도 하고요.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반대적인 경향으로 약간 순하면서도 약간 승깔이 조금 예민한 편에 속하는 좀 동물이기도 해요. 그래서 약간 성격이 왔다 갔다 하는 감정 기복이 좀 심한 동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, 어, 순간적으로 나는 화를 조금만 참으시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오네요. 그래서 위기를 극복을 하셔서 삼재를 잘 겪어내시길 바랄게요. 비방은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또 어떤 사람이 어떻게 주도하느냐에 따라서 효과나 효력 같은 게 빨라질 수 있고 늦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믿음이 가장 중요하고요. 또 비방이라는 거는 효과라든가 또 부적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